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시 법원에 내는 변제금액 납입 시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면서 질문하시지만 자주 잊어먹고 실수하게 되는 부분인 개인회생 변제금액의 납입 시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인회생 제도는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나머지 가용소득을 법원에 매달 일정 기간 동안 변제하게 되면 나머지 원금과 이자 전액을 면책받아 탕감받게 되는데, 변제 금액의 납입 시기는 사건 번호가 나온 후 구십 일 이내를 특정해 변제를 시-, 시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개인회생 사건 접수 이후 구십 일 뒤를 변제 기간으로 정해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고 있으며, 변제 금액을 납부할 법원 계좌번호는 개시결정이 되고 나서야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개인회생을 신청했다 하더라도 접수 이후에도 구십 일가량을 법원에 돈을 내지 않으시며, 채권자인 은행에도 원래 법적으로는 개시결정 시점까지는 채무 금액을 상환하셔야 하지만 대부분의 신청인분들이 대출금 상환을 할 여력이 되지 않아 은행에 채무 상환도 안 하시고 구십 일가량을 은행과 법원 양쪽 어디에도 변제하지 않은 채 본인의 소득 전부를 사용하시다 구십 일 이후부터 변제금액을 적립하고 계십니다. 이때 신청인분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하게 되시는데, 신청인분들께 여러 번 안내를 해드리고 날짜를 특정해 알려드린다 하더라도 잊어먹거나 이해를 못하시고 법원의 허락이 떨어지고 개인회생 심사가 끝나야 내는 줄 알고 적립을 하지 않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회생의 경우 삼 개월 이내에 개시결정이 떨어지도록 법원에서도 권고가 되고 있지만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일 년 동안 십사만 명 넘게 신청할 정도로 점점 더 많은 신청인들이 몰리고 있고, 그에 따른 법원의 인력 충원은 원활하지 않아 개인회생이나 파산의 서류 심사 시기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개인회생을 신청할 당시 변제 계-, 계획안의 신청일 기준으로 구십 일 이내에 첫 회 변제를 하도록 되어 있어 개시결정이 떨어져 법원의 신청인 전용 가상계좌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변제 금액을 스스로 적립을 하고 있어야 하며, 개시결정이 떨어지게 되면 그동안 적립하였던 변제 금액을 한 번에 납입을 하시고 다음 달부터는 매달 변제 금액을 매회 일 회씩 납부하시면 됩니다. 쉽게 예를 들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매달 이십만 원씩 삼 년간 총 칠백이십만 원을 변제하는 변제 계획안으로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에 개인회생 신청을 하셨다면 그로부터 구십 일가량은 은행이나 법원에 채무상환이나 변제금액을 내지 않고 지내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에 첫 해 변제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총 납입기간은 삼 년간인 삼십육 개월이다 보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까지 납부를 하셔야 하지만 아직 개시결정이 떨어지지 않은 상황이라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부터 매달 일 일에 이십만 원씩을 적립하셔야 하며 개시결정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에 떨어진다고 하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삼 개월 동안 매달 이십만 원씩을 적립하여 육십만 원의 변제금액이 모였을 테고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에 나온 회생위원 계좌로 삼 개월치의 변제금액 적립금액인 육십만 원을 납부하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부터는 매달 일 일에 이십만 원씩 삼 개월 적립되어 일시, 일시납했던 삼 개월의 기간을 제외한 나머지 삼십삼 개월 동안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까지 계속 변제금액을 납부하면 되, 됩니다. 만약 변제 금액을 개시결정까지 적립을 안 하셨다 하더라도 바로 기각이 되거나 사건이 폐지되는 것은 아니며 인가 시점은 개시결정 이후 두세 달 뒤에 채권자 집행일 이후 나게 되는데 그때까지 미납된 변제금액을 전부 납입한 상태에서 채권자 집행일에 법원에 출석하게 되시면 간단한 출석 체크 후 변제금액을 미납하지 않도록 법원이 한 번 더 당부해 주시고 며칠 혹은 몇 주 뒤 인가를 받게 됩니다. 신청인의 사정이나 법원의 사건 처리 기간 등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개시결정이 반년 혹은 일 년 이상 걸리는 경우 변제 금액을 적립 못하고 잊고 지내시거나 사정이 여의치 않아 적립을 못하셔, 못하셔서 개시결정까지 적립하셔야 할 금액이 상당히 많아 도저히 개시결정 이후 인가까지 적립금액을 마련 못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십니다.
그러한 경우 변제기간 변경 신청을 하여 법원이 기간 변경을 해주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모든 법원에서 받아주는 것은 아니다 보니 신청인 분들은 반드시 주, 주의하셔서 어렵게 진행하신 사건을 변제금액 미납으로 폐지되지 않도록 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시 법원에 내는 변제금액 납입 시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